안녕하십니까, 플랫토크모터스 대표 김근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718 박스터 2.5 GTS 차량입니다. 2018년식 차량이고요. 현재 누적 주행 마일리지는 21,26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본 차량의 간략한 스펙을 설명드리자면 2500cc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져 있고요. 정확하게는 2497cc 엔진이고요. 그리고 거기에 싱글 터보 터보차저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제원상 엔진 마력은 365마력, 그리고 43.8 토크의 출력과 토크를 보여줍니다. 0에서 100km까지의 가속 성능은 4.3초로 출력, 토크, 0-100까지 고성능의 성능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차량을 이제 조금 많이 달려보면서 부연 설명을 드릴 건데, 현재 교통량이 조금 있어서 잠시 후에 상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은 보험 이력이 전혀 없고요. 내차 피해도 없고 타차 가해도 없고 용도 이력 또한 없습니다. 그리고 외판에 도장 이력도 없고요. 제가 이제 앞범퍼 하단부는 복원을 했지만 플라스틱인 범퍼는 외판 교체부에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아무튼 이 구성된 이 외판은 플라스틱인 범퍼를 제외하고 도장 이력도 없습니다. 단순 도장 이력도 없고요. 그리고 단순 교체 부위도 전혀 없습니다. 주요 체결 볼트를 확인하면서 사고 여부를 이제 확인하는 영상은 이제 앞전 영상에서 이제 보셨을 텐데, 아무튼 그렇게 이제 내용적으로도 굉장히 이제 깔끔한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마일리지는 21,000km, 그러니까 이전에 약 3,000km 전에 포르쉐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엔진오일이나 에어컨 필터라든지 그런 이제 주요 소모품은 전부 다 이제 교체를 하신 상태였습니다. 다만 이제 주행거리가 얼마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오일 교환을 한 이유는 그게 이제 오일 교체 시점이 2023년도 이제 작년에 진행을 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교체를 했고, 그리고 통상 이 앞전 포르쉐 공식 센터에서의 이력도 확인했습니다만 엔진오일 교체 시 오일 필터만 교체를 했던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에어 필터, 오일 필터를 포함해서 전부 다 풀로 엔진오일 교체 시 같이 필터류들을 다 전체 교체를 했고요. 통상적으로 엔진오일 교체 시에 오일 필터는 당연히 이제 거의 교체를 하시기 때문에 오일 필터 두 번 정도, 그러니까 엔진오일 교체 한 두 번 정도 하실 때 에어 필터는 한 번 정도 교체를 하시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제 생각보다는 에어필터 컨디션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 직전에는 교체를 안 하신 것 같았고요. 어느 정도 오염이 진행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에어필터까지 이제 다 교체를 해서 이 차를 인수하신 이후에는 지금 당장 교체를 요하는 소모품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인수하신 이후에 작업하실 내용은 지금 현재 상태로는 전혀 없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라든지 디스크 로터 전부 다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미션 오일이나 그런 부분은 주행거리가 이거보다 이제 훨씬 더 늘어났을 때 4만, 5만 그 이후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뭐 특별히 하실 부분이 없이 그냥 연료만 주입하시고 운행을 하셔도 전혀 상관없는 아주 지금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 뭐 본격적으로 달리진 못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현재 주행 모드는 그냥 노멀 모드고요. 스포츠 배기도 켜져 있지 않습니다. 그냥 노멀 모드에 변속 모드도 그냥 오토 모드고요.
자, 이렇게 여기 이 구간이 이제 과속방지턱이 있는 구간인데, 제가 앞선 진단 영상에서도 다 하부 컨디션이라든지 이제 진단을 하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만, 지금 특별히 차량에 문제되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뭐 하체 컨디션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디 뭐 유격이 있다든지, 뭐 주행 시에 소음이 발생한다든지 그런 부분은 지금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이고요. 그 다음에 이 휠 그러니까 alignment, 휠 alignment 정렬도 굉장히 잘 돼 있어서 뭐 핸들로 올라오는 뭐 떨림이나 차량 쏠림 그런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앞전에 저희 플랫토크에서 진행했던 981 차량 대비해서 배기량은 낮아졌지만 터보차저가 들어갔기 때문에 출력이라든지 제로백 성능은 좀 더 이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981 카이맨 뭐 박스터 차량 때처럼 이제 같은 이제 동일한 midship 엔진과 후륜구동의 사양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주행할 때 이 운동 성능이 정말 탁월합니다. 동급의 차량, 뭐 아니면 이 위로 올라가서 상위급의 911 차량과 비교를 해도 이 차량의 거동성, 그러니까 운동 성능이나 그런 밸런스 측면에서는 정말 어떻게 보면 이제 형이라고 할 수 있는 911의 밸런스를 넘볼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그 정도로 차체 주행 안정성이라든지 코너링 그런 부분에서 뭐 단순 출력을 비교하거나 그러면 당연히 이 차가 떨어지겠습니다만, 그 외적인 부분들은 이 차가 엄청난, 그러니까 충분한 잠재력, 포텐셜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로 상당히 주행 드라이빙 측면에서는 굉장히 재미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러니까 운전자가 갖고 있는 운전 능력보다 좀 더 이제 운전을 잘하는 것처럼 느끼게 해주는, 그러니까 그만큼 차가 많이 받아주기도 하고 그만큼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운전재미라든지 기본 베이스 차량 성능이 굉장히 뛰어난 차량이다 보니까 거기에 더해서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카이맨 차량과 달리 박스터 모델이라 open airing도 top을 열고 open airing까지도 이제 가능한 차량이다 보니까 다방면으로 소장 가치라든지 소유하셨을 때 가치가 굉장히 높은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그리고 기후 환경 자체가 여름이 조금 길어지는 패턴으로 가다 보니까 그만큼 이제 날씨가 겨울도 생각보다 길지 않고 겨울이라고 해도 굉장히 온도가 많이 춥지는 않기 때문에 충분히 계절적인 제약을 예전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받으면서 운행하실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평상시에는 이렇게 이제 top을 닫고 운행을 하시면 생각보다 소음 유입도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제 soft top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hard top을 채용한 차들, 예를 들어서 BMW G4라든지 그런 차량들 대비해서 실내에 유입되는 잡소리도 거의 느끼기 어렵습니다. Top으로 인한 비틀림, 그런 잡소리도 이 차는 거의 존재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이 달릴 때 이 주행 느낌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이 차를 타보시거나 이제 경험하셨던 분들께서는 충분히 공감하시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량을 변속 모드는 매뉴얼로 하고 주행 모드는 스포츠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주행 모드로 이제 바꾸게 되면 제자리에서, 그러니까 RPM이, 공회전 RPM이 조금 상승을 하고요. 배기 사운드도 조금 더 증폭이 됩니다. 물론 이제 이 차량은 GTS 차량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스포츠 배기는 탑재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은 7단 PDK 포르쉐 dual clutch 미션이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변속 response는 다운이든 up이든 굉장히 빠른 변속 response를 보여주고요. 이 2.5 GTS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4.0 GTS 차량에 비해서 분명 배기 사운드가 감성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부족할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만의 또 매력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일단 창문을 좀 개방해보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속도를 꽤 많이 올려봤는데 어떤 상황에서도 차체 불안정이나 기타 흠결사항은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주행 마일리지가 2만 킬로미터를 조금 상회하는 누적 주행 마일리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이 상대적으로 당연히 특별히 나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아무리 주행거리가 이제 적다고 해도 관리 상태라든지 전 소유자분의 운행 환경, 그 다음에 운전 성향 그런 거에 따라서 차량 마모도라든지 피로도는 분명히 차이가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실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설명을 드릴까요? 하드코어한 주행 그런 부분은 전혀 하지 않으셨던 차량이고, 주로 이제 서울 시내에서 이제 그냥 가끔 드라이빙을 하셨던 차량이다 보니까 그래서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적은 것도 있고요. 거의 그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얌전하게 운전을 하셨던 상황이다 보니까 특별히 차량 컨디션은 신차 때, 물론 이제 신차만큼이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만 신차 컨디션과 뭐 비교를 해도 특별히 이상한 점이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거의 준신차급 컨디션입니다. 그때 신차 때의 그 느낌과 크게 다르지 않고요. 굉장히 지금 깔끔한 지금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속 브레이킹 시에 브레이크 떨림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고요. 자, 그러면 이것으로 짧은 주행 테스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